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중스틱을 연결하는 방법 중에 이 점력 압력 버튼을 2구 커넥터에 연결해서 시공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건데요. 이렇게 압력 보존 단추를 이렇게 꽂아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넣었다가 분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기 있는 하나를 할 거니까 여기다 달게요. 이렇게 이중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합니다. 여기 맞게 세팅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선 주름관으로 똑같이 다른 쪽에서 작업한 거하고 똑같이 풀벨 때 얘를 할 수 있으니까 약간의 여유 선을 좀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좀 여유분을 남겨 놓을게요. 이렇게 앙카밴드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고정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압력 보조 버튼을 연결해서 여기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 방법은 이렇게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중관수가 가장 좋은 점은 우리가 갖고 있는 스프링클러하고 점적관수를 둘 다 보완한 자료고요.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물량을 최소 30%, 많게는 50% 이상 절감할 수가 있고 뿌리에 직접 물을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나무가 굉장히 쉽게 흡수할 수 있는 이런 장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장치는 세상에 아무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일 거예요. 이거는 외국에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물전쟁에 있어서 우리가 최첨봉에 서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안 막힙니까?
네, 전혀 막히지 않습니다. 저희가 360도로 흙과 전혀 섞이지 않도록 또는 뿌리가 들어오거나 이런 걸 막을 수 있는 것을 특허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굉장히 농가들이 쉽게 저희가 작업을 설치할 수 있는 작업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고요. 어느 작물이든 사실 사과뿐만 아니라 어느 작물이든 다 적응할 수 있도록 길이가 조정할 수 되어 있는데 농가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길잖아요. 그러면 짧은 건 어떻게 하냐? 짧은 건 저렇게 짧게 꼽으시면 돼요. 어차피 잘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괜히 돈 많이 쓰는 것보다 어디 이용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사용 가능한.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게 ESG인데 환경을 생각하고 지속 가능한 농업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